반갑습니다. 명리학 알려주는 한의사 이현왕입니다. 저번 편에 여자들의 남자운에 대한 영상을 찍었으니까 오늘은 남자들의 여성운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, 아무래도 요즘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요즘에 그런 상담들이 좀 많이 들어와요. 나 이 남자는 어때? 이 여자는 어때? 이 썸남 어때? 썸녀 어때? 아니면은 나 지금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잘 맞아? 결혼은 해도 될까? 이런 질문도 많이 오고, 뭐 헤어지기도 많이 하고, 또 이게 겨울이 되면 사람들이 좀 회상을 많이 하거든요. 예전 일에 대한 후회도 많이 하고, 아, 나 그때 이럴걸, 걔 놓치지 말걸, 걔 잡았어야 되는데, 약간 이런 아련한 고민들을 많이 하죠. 그러다 보니까 와가지고 술 먹고 꼭 그런 거 물어봐요. 나 이 년 전에 만났던 걔랑은 정말 잘 맞았어? 안 맞았어? 막 궁합을 물어보기도 하고, 나 남자운은 언제 들어와? 여자운은 언제 들어와? 이런 걸 많이 듣다 보니까 요즘에 이런 영상을 계속 찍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남자들의 여성운은 기본적으로는 클래식한 사주에서는 재성이라는 걸로 봐요. 재성이란 게 뭐냐면은 사주에서 어떤 걸 소유하고 내가 활동하고 내가 가지려고 하고 내가 컨트롤 하려고 하고 이런 게 재성이거든요. 그래서 전통적인 사고에서는 남자들한테는 재성이 곧 여자였어요. 남자가 여자를 가지려고 하고 관리하고 이런 게 재성이었는데, 요즘 시대에는 여성분들도 재성으로 연애를 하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내가 남자를 컨트롤하고 싶어하고 가지고 싶어하고 소유하고 싶어하고 막 계속 이렇게 문자에서 너 어디야, 지금 뭐해, 막 이렇게 좀 쪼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재성의 영역일 수도 있는데, 근데 여튼 저는 오늘은 이 클래식 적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디 가서 사주 보러 가면은 너 여자 운이 되게 많다, 여자가 많다, 너 이혼하겠다, 이런 분들은 아, 내가 이래서 이런 소리를 들었구나 정도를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영상을 준비해 봤으니까, 남자분들은 그런 포인트로 여자운이 내가 전통적인 사자에서는 이렇게 보는구나, 그리고 여자분들은 아, 내 썸남이나 남자친구나 남편이 이런 여자운을 가지고 있구나 정도로 보시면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통적인 사주에서는 남자의 여자운을 재성으로 보는데 경우가 크게 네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. 첫 번째는 정재가 있는 경우, 두 번째는 편재가 있는 경우, 세 번째는 정재, 편재가 둘 다 있거나 정재가 세 개 이상 있는 경우, 네 번째는 재성이 아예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, 그럼 재성이 뭔데요? 이거는 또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플레이스토어 같은 데 가셔서 만세력을 검색하시고 내 이름과 생년월일을 넣으면 여덟 칸이 딱 뜨고 그 위아래에 열 가지를 십성이라고 하는데, 이게 내 여덟 개가 여덟 칸 중에 일곱 칸에 이게 써 있어요. 그럼 여기에 내가 정재나 편재가 있거나 아예 재라는 말이 뒤에 없거나 아니면은 정재, 편재가 아주 많거나, 이 네 가지를 오늘 봐볼 거예요.
일단 첫 번째로 정재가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보통은 정재가 하나나 혹은 정재가 두 개 있는 경우가 여자 운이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. 내가 소유하려는 대상이, 내가 컨트롤하고 싶어하고 내가 가지고 싶어하는 대상이 욕심을 많이 부리지 않아요. 정재가 있는 사람들은 현실적인 소유 감각을 가지고 있다. 내가 이 정도 여자를 꼬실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은 이 정도 여자를 꼬시는 게 정재의 연애예요. 그리고 내가 연애를 하면은 이 사람한테 안정감을 주고 약간 아내 같은, 결혼 같은 연애를 한다. 그래서 여성한테 안정감을 주고 내가 잘하려고 하고 이 여자를 자꾸 키우려고 하고 이 여자랑 자꾸 뭘 해보려고 하고, 이게 바로 정재의 연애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렇다면 두 번째로 편재를 가진 남자들은 어떤 연애를 하게 되냐면, 편재는 좀 재밌는 연애를 해요. 그 여자랑 재밌는 연애를 하는데, 편재의 여자운은 근데 어떻게 되냐면은 편재는 정재보다 소유하려는 대상이 내가 가지고 싶은, 내가 사귀고 싶은 여자가 내 능력치보다 높은 여자를 원한다. 예쁜 여자, 능력 있는 여자, 어린 여자, 이런 걸 원하는 게 편재의 운이다. 그러니까 사실은 운이라기보다는 사주는 그 사람의 심리 상태에 대한 그런 학문인데, 정재를 가진 사람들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내가 이만큼의 달란트, 내가 이만큼의 재능이 있으면은 이만큼 안에서 할 수 있는 어떤 사업이나 돈이나 여자를 추구한다. 하지만 편재가 있으면 뭐다? 난 이만큼이지만 더 예쁘고 나보다 더 괜찮은 사람을 만날 거야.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을 만날 거야. 이게 편재의 연애예요. 그러면 편재는 무조건 예쁜 여자를 만나느냐? 그런 다른 구조들을 좀 봐야 돼요. 이 사람이 재능이 있고 출중하면은 편재까지 따라주면 와, 저 사람은 진짜 여자 보기 좋다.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예쁘고 괜찮은 여자를 만나지? 라고 할 수도 있는 게 편재의 연애지만, 또 편재는 다른 사주가 뒷받쳐주지 않으면은 눈만 높다 그러죠. 눈만 높아가지고 연애를 하지 못할 수도 있다. 이게 편재의 연애다. 그리고 정재, 편재가 둘 다 있으면 어떻게 되냐? 정재, 편재가 둘 다 있으면은 일단은 편재 쪽으로 좀 더 보긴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일단은 정재, 편재가 있고 혹은 정재만 있더라도 뭐 정재가 세 개, 네 개 이렇게 많으면은 어, 보통 사주를 봤을 때는 이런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. 너 이혼수가 있다. 이게 왜 그런 얘기가 나온 거냐면은 재성이 많다는 거를 여자가 많다 라고 해석을 해서 그래요. 근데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진 않거든요. 여자를 좀 더 좋아할 순 있다. 재성이 많으면은 자꾸 여자가 눈이 들어올 순 있다. 내가 이 여자 저 여자 자꾸 내가 새로운 계획을 여기저기 짜다가, 그래서 제가 봤던 사람들 중에 좀 많았던 게 재성이 많으면, 뭐 정재 편재가 막 이렇게 많으면은 이런 사람들은 보통은 금사빠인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. 금사빠여도 뭐 그 다음에 연애를 해서 잘 궁합이 맞는 사람을 만나면 쭉 오래가는 경우도 있고, 금사빠답게 빨리 식는 경우도 있고, 이거는 전체적인 사주를 봐야 되지만 아무래도 좀 그런 케이스들이 많더라. 그리고 네 번째로 재성이 아예 없는 경우. 재성이 아예 없는 경우는 이거는 재성이라는 거는 내가 가지고 싶고 놀고 싶고 활동하고 싶고 이런 게 재성인데, 이게 아예 계획이 없는 거예요. 계획이 없다는 거는 무엇이냐? 정재는 뭐라 그랬어요? 현실적인 계획을 짠다 그랬죠. 편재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큰 거를 가지기 원하고 더 괜찮은 사람을 만나기를 원하고 더 예쁜 사람을 만나기를 원한다. 근데 재성이 아예 없다는 건 무엇이냐? 아주 허무맹랑한 경우들이 많다. 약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이상형 뭐야 물어보면은 아, 나는 진짜 뭐 별로 안 바래. 그냥 음 뭐 날씬하고 예쁘고 몸매도 좋고 뭐 머리도 똑똑하고 돈도 잘 벌고 뭐 집안도 좀 괜찮고 뭐 이 정도였으면 좋겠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사람들 있잖아요. 이게 보통 무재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다. 뭐 편재도 이런 경향이 있긴 한데 무재는 그래서 둘 중에 하나예요. 아예 정말 여자한테 이런 계획 자체가 없어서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은 여자에 대한 관심이 좀 허무맹랑해요. 편재의 그 계획은 좀 탐욕적이거든요. 편재를 가지고 있으면은 아, 난 이런 여자를 만날 거야 하고 이렇게 좀 눈빛이 살아있다 그러나? <laughs> 여자를 보는 눈빛이. 근데 무재는 내가 정말 뛰어나고 좋은 여자를 원하더라도 그게 밖에서 볼 때는 좀 허무맹랑하고 이 사람이 정말 연애를 많이 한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 사람이 좀 아, 연애를 아직 잘 모르는구나, 너무 이상적인 연애를 추구하는구나 라고 보일 수도 있어요. 무재, 재성이 없는 사람의 연애는 그렇게 보일 수가 있고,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첫 번째 정재의 연애는 아, 이 사람은 나한테 알맞은 상대를 원한다. 나 정도면 이 정도면 되겠다. 나 정도면 이 정도가 딱 맞는 것 같아. 이리고 이 사람이랑 연애를 하게 되면은 되게 아, 연애 그리고 결혼 같은 연애를 원한다. 안정적인 연애를 원한다. 편재, 편재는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을 만나서 이 사람이랑 재밌는 연애를 하고 싶어 한다. 그래서 약간 연애다운 연애, 재밌는 연애를 하는 게 편재다. 그리고 정재, 편재가 둘 다 있거나 재성 자체, 정재, 편재가 많으면은 이런 사람들은 약간의 금사빠 기질이 있을 수 있다. 조금 여자에 관심이 많을 수도 있다. 그리고 재성이 아예 없는 경우는 이 사람이 여자에 대한 생각 같은 게 좀 이상적일 수 있다. <laughs> 무재가 좀 어려운데 이거는 좀 다른 영상에서 하나 찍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. 할 말이 많아서. 네, 이렇게 네 가지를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